안녕하세요, 공육돌입니다. <coughs> 자, 요즘 며칠 비가 오고 잠깐 또 비가 그쳤습니다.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날씨가 금방 비가 온다 했다가도 또 하루 만에 비가 오지 않는다고 예보가 뜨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비 안 온 틈을 타서, 자, 예전에 제가 집터 석축 싸놓고 했던 곳을 다시 왔습니다. 자, 이제 주택을 지으려는 봅니다. 와, 그때도 여기가 산이다 보니까 암반이 막 깔려 있는데, 아, 지금 정화조 터파기 하는데 암반이 걸리네요. 나와라, 나와라. 이야, 우와. 아, 여기는 완전 자연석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석이 나옵니다. 자연석. 자연석 나오면 무조건 모아놔야죠. 야, 나와라, 나와라. 이야, 안 걸리냐? 우씨. 야, 씨. 야, 그냥 완전히 파면 그냥 자연석 나옵니다. 자연석 나와. 자, 보세요. 완전히 매끈합니다. 면이. 자, 자연석. 야, 좋습니다. 완전히. 돌은 돈이다. 아, 또 올리네. 이렇게 장마철에 잠깐 이렇게 일을 하는 것도 행복입니다. 야, 씨, 양말.
여기 옹벽 뒤쪽으로 흙 넘겨, 어차피 대매기 안 해요? 아, 넘겨도 되겠죠? 자, 옹벽 뒤쪽으로 대매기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옹벽 뒤쪽으로는 앞으로 골프장 부지가 된답니다. 골프장 부지. 지금 이곳이 골프장이 생깁니다. 장흥 대덕. 아이씨, 암반이 완전히 깔렸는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이것도 뿌리까지 해야 되나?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가지고 깊이가 안 나오는데? 아씨. 아, 이거 밑으로 완전히 깔렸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 이 브레이커도 안 가져왔는데. 오우씨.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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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자, 연기 나는 거 보십시오. 야, 이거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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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이거. 야, 자연석 돌은 나오는데 이렇게 뭐 터파기 한 번씩 하려면 힘듭니다. 깊이 안 나오죠?
더 따라가야 돼.
안 봤나 보네. 딱 보니까 안방이 지금 넓적하게 나오네. 암반이 좀 터질련가 모르겠네. 야, 이게 그냥 돌이 아니라 완전히 깔린 넓적하니 평평하니 깔린 암반 같은데 이거. 아, 곤란하다, 곤란해.
야, 보세요. 사진에 암반 엄청 큰 놈이 나왔습니다. 뿌리까지 해야 되는데 안되고 깊이도 안 나오고 해서 지금 암반 사이사이에 그 사이로 자라면 정화조가 들어갈 것 같아요. 야, 완전 진짜 엄청 큽니다. 암반이. 와, 이 사이로 들어갈 것도 같고 여기 봐야죠. 돌과 돌 사이, 암반 사이. 와, 막 흔들리 흔들리. 자, 암반과 암반 사이로 어렵게 터파기해서 정화조를 한번 넣어봅니다. 야, 조금 여기가 아쉽네요. 전원주택인데 왼쪽은 옹벽, 오른쪽은 석축, 자연석으로 석축 쌓았는데 이왕이면 옹벽까지 어차피 싸는 거 이 자연석으로 석축을 쌌으면 밸런스가 맞지 않았을까 싶네요. 좀 언밸런스합니다. 좀 아쉽네요. 자, 레미콘 버림 타설하고 있습니다. 자, 버림 타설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진에서 장흥까지 멀리 왔다고, 대덕까지 멀리 왔다고, 자, 한나절 하고 하루치 일대 받고 갈 것 같습니다. 아, 또 오늘도 멀리 온 보람이 있네요. 자, 이렇게 레미콘 타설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딱 지금 한나절 하고 있네요. 딱 한나절. 자, 한나절 했어도 하루 품 일대 아마 주실 겁니다, 여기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오늘도 내일은 또 비 온답니다. 장마 비에 피해 없으시도록.